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단 하루가 아니라 매일매일.
Hola amigos, mucho gusto. Soy Rowoon, el conductor de Music Bank in Chile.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와, 오늘 약 5만여 분들이 찾아주셨다고 들었는데요. 공연장을 정말 빈틈없이 꽉 채워주셨네요. K-팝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 muchas gracias. 네, 전 세계 K-팝 팬분들과 함께하는 뮤직뱅크 월드 투어가 2012년, 2018년에 이어 다시 한번 칠레에 찾아왔습니다. 지난 3년간 여러분을 가까이서 만날 수 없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기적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are you ready? ¿Están listo? 네, 자, 이제 여러분에게 기적 같은 시간을 선물할 오늘의 아티스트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틴 프레시 에너지 스테이시, 차세대 K-팝 리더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강렬한 girl crush 아이들, 완벽한 퍼포먼스 그룹 더보이즈, 전 세계가 주목하는 그룹 NCT 드림, 압도적인 카리스마 에이티즈. 네, 에이티즈는 잠시 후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릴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저와 함께할 MC를 소개하겠습니다. 프린세사 알바. 알바, mucho gusto.
Estoy muy feliz de ser parte de este Music Bank en Chile 2022. Bienvenidos a Chile.
네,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뮤직뱅크 인 칠레는 역사적인 공연인데요. K-팝 페스티벌 사상 최대 규모 5만 명 관중과 함께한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방문지는 칠레가 처음이라는 점인데요.
이게 다 칠레 남미 팬분들의 사랑 덕분입니다. 네, 이번 뮤직뱅크 인 칠레는 칠레 국영방송과 KBS의 공동 제작인데요. 지구 반대편에서도 많은 사랑을 주시는 팬분들의 기대에 보답하기 위해 최고의 K-팝 아티스트 분들이 역대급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Existe un grito que tenemos preparado especialmente para rowoon.
이게 무슨 노래죠? What's this song?
It means handsome boy. <laughs>
Muchas gracias. 부끄럽네요. 네. 네, 오늘 뮤직뱅크 인 칠레가 특별한 이유가 더 있습니다. 이제 올해가 한국 칠레 수교 60주년입니다. 수교 60주년에 이렇게 의미 있는 경기장에서 많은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Muchísimas gracias.
뜻깊은 행사에 초대를 받았는데 끝까지 마무리를 잘하고 싶었는데 죄송합니다.
Aquí presentes.
아티스트 분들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많이 하셨을 텐데 많이 아쉬우실 거예요.
Practicaron un montón, prepararon un montón de cosas para mostrar.
¿Les parece? Hacemos un grito a la cuenta de tres para despedir a los idols. 1, 2, 3.